네, 안녕하세요. 이번 브이로그 촬영하게 된 기계직군 신입사원 곽정기 선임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출근 시간이 되어가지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출근 준비를 다 마쳤는데요. 이렇게 현관문 앞에서 제가 가져가야 할 세 가지. 차키, 사원증, 그리고 마스크. 요것들을 챙겨가지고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이스트 센트럴 타워고요. 저희가 지금 이 건물 10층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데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1층이고요. 체온 체크하고 이제 사원증 태그하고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층수를 누르면 바로 이렇게 10층이 눌러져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 10층에 도착해서 저희가 실제로 교육받는 강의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또 위에서 한번 온도 체크를 하고 들어갑니다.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서 36.5도 아주 정상입니다. 이제 온도도 체크를 했으니까 이제 진짜 강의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출근을 하면은 여러 명이 와 있는데요. 여기 몇 명이 와 있냐에 따라서 제가 좀 빨리 왔는지 늦게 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형준 선생님.
깜짝!
혹시 무슨 고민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냥 세상 살기 팍팍하니까.
지금 갓 입사한 신입사원이 팍팍할 게 뭐가 있죠?
원래 어느 시기나 고민은 항상 있답니다.
네, 계속 보세요. 여기 또 한 분 오시네요.
뭔데요? 저 지각 아니에요. 48분입니다.
네. 저희 선배 선임님 가셨는데? 선임님! 네, 이분은 저희 교육을 전부 관리를 해주시고 계시는 저희 선배 선임님인 최영석 선임님입니다. 선임님, 저희 이번에 신입사원 받아보시니까 혹시 저희 어떤가요, 좀?
<laughs> 어떠냐고 어떠냐고 물어보시면 함께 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정말 항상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출근을 해서 지금 제 자리에 앉았는데요. 그동안 거의 한 달 조금 넘게 교육을 받았는데요. 우선 처음에는 여러 사업부랑 팀 조직에서 나오셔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소개를 해주셨어요. 최근에는 이 건설업과 관련돼서 모든 것들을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수업 들으러 가볼게요.
아, 네, 지금 저희 쉬는 시간인데 쉬는 시간에 다른 선임분들은 뭐 하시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성진 선임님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지금 쉬는 시간인데 방금 전에 했던 수업 내용 복습하고 다음 수업 내용 또 예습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수업은 어떠신가요?
수업 다 처음 듣는 내용이라서 좀 신기하긴 한데 그래도 하고 싶었던 업무니까 열정적으로 좀 듣고 있습니다.
약간 피곤하시거나 졸리시진 않으신가요?
그냥 졸리고 피곤할 때 아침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서 정신 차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쉬는 시간에도 잘 안 주무시나요, 보통?
쉬는 시간에 아까 말씀했다시피 또 신입사원으로서 업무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예습과 복습을 철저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갖추고 있습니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저희 팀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말 투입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빌딩 내 식당이 폐쇄가 돼서 운영을 하지 않고 있어서 주변의 식당들로 저희가 먹고 싶은 메뉴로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은 뭐 먹기로 했죠?
오늘 돈가스 먹기로 했는데 회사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5분이면 갑니다.
저희 그럼 돈가스 먹으러 가볼게요. 짠! 저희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돈가스를 먹으러 왔어요. 저는 수제 돈가스를 시켰습니다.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고 커피 한 잔 하려고 다시 교육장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저희가 교육받는 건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이 건물 10층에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같이 커피를 사러 가보시죠. 1층에 있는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요즘 점심시간마다 내기를 해서 한 명이 이렇게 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커피 주인공은 누구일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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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또 나야. 아, 또 나야.
오늘 커피 주인공입니다.
저 벌써 세 번째 걸렸습니다, 여러분.
아, 웃으면서 사시죠?
아, 원래 살려고 했죠, 제가.
웃으면서.
<laughs> 또 동기사랑 나라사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네. 자, 사람 없는 시간을 활용한 잠깐 인터뷰 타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기직 김재광 선임입니다.
면접 때 면접을 엄청 잘 봤다고 하시던데 <laughs> 혹시 뭐 면접 준비나 뭐 그런 건 어떻게 하셨고 좀 꿀팁 같은 게 있나요?
네? 저는 일단 전기기사 자격증이 하나 있었고요. 뭐 전기기사 자격증이 되게 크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거 말고는 딱히 스펙상으로 내세울 게 없었기 때문에 진정성이 느껴질 수 있게끔 전달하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기소개서를 쓸 때부터 잘 보여줄 수 있게끔 체계적으로 좀 작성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안전직으로 입사한 윤수호 선임이라고 합니다.
우리 윤수호 선임은 여러 단계 있잖아요. 자소서, gsat, 면접 뭐 이 중에 어떤 게 제일 중요했고 나의 합격 요인은 이건 것 같다.
네.
어떤 걸로 생각?
자소서를 잘 써야 GSAT를 볼 수 있는 거고 GSAT를 잘 봐야 면접을 보는 거니까 단계로 따졌을 때는 당연히 자소서를 잘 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결국에 승부처는 면접인 것 같습니다.
그럼 둘 다 중요하다는 말인가요?
네, 뭐 하나 빠짐없이 다 중요하겠죠.
그쵸. 그럼 뭐 본인만의 특별한 준비 방법이나 그런 게 있었나요?
일단 저는 면접 같은 경우는 이분의 질문에 내가 대답을 하러 가야지가 아니라 그냥 이분이랑 대화를 하러 가야지라는 마음가짐으로 가야 조금 긴장도 덜 하게 되는 것 같고 면접 시간 30분 내내 면접관님이랑 거의 떠들다가 나온 느낌이었어요.
약간 그냥 대화를 한다.
네. 지원 많이 해주세요.
파이팅!
<laughs>
그러면 두 분은 입사 후 포부가 있다면?
저는 물산 사장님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정년까지 살아남는 <laughs> 그런 사원이 되고 싶습니다.
어, 뭐 우리도 모두 뼈를 묻을 거 아닌가요?
그럼요. 주저하지 않았어요, 저는.
네, 저희는 오늘 모든 수업을 마치고 퇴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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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을 하고 집에 왔는데요. 오늘은 저희 동기들끼리 랜선 회식이 있는 날입니다. 사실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동기들과 함께 뭐 따로 시간을 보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좀 인사팀에서 배려를 해주셔서 배달 쿠폰과 함께 동기들을 온라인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뭐예요? 아이, 갑자기. 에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에이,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지금 경영지원직이랑 건축직이 모여있는 방입니다. 자, 짠!
짠!
안녕.
안녕.
오늘 쭉 브이로그 아침부터 한번 찍어봤는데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나요? 혹시 이거를 보는 취준생 여러분들이 있다면은 더 힘내셔서 좋은 결과 얻으셔서 우리 삼성물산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